쟤 잡히면 1대2인데 그럼. 아, 살리나 본데? 아, 그냥 조질걸 저거는.
1대3인 것 같다.
아, 조졌네.
위치 알았다, 쟤.
아, 저 내 대가리 살짝 뚝배기 봤나 보다. 로빈이 어서와.
저희 미션 주신대요. 미션 내용 브리핑 해드릴게요.
오케이.
네, 치킨씩 각방 100개인데요. 킬을 제일 많이 하신 분은 200개요. 치킨씩.
오케이.
치킨 메타로 와야 되겠네.
아이, 킬은 200개이기 때문에, 아이, 나 같은 여포들은 또 설레네.
네, 살짝, 진짜. 살짝, 살짝. <laughs> 확실하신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세요.
오케이.
네. 아이리스님, 근데 저격 매너예요. 하시면 안 돼요.
잠깐만요. 저격 방지 켰어요.
토익 없는 것 같은데?
Let's go.
네, 저격 켰습니다.
네.
네요.
흉슈님 우지 드셨어요? 우지.
정리 먹었어요.
여기서 보고 서클 보고 갈게요. 지금 죽고 있거든요.
네.
네.
오케이.
대박 좋아요. 와.
어, 사람, 사람, 사람. 이 집.
가게.
이 집.
백업 바로 땡김.
빨리 있어.
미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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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있는 중.
붙었어요. Go.
Let's go.
2층 하나 던졌어. 화염병.
이거 얘 봇 같은데 사운드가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사람인가?
연막 뭐야?
차.
차 소리.
붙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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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연막.
둘기절. 다 컷?
와, S방향 flare 올라오는데 바로 갈까요? 지금 올라왔어요.
좀 가깝다. 저 가까워. 저 가까워.
어, 가깝다.
오케이, 오케이.
다 빼고.
레기.
어, 발소리.
발소리 난다고요?
네네.
그래요?
뒤에 발소리 있었는데, 하나? 누군 소리.
눈 발림 소리예요?
네. 있다, 있다.
아, 있다.
와.
내 앞에 돌, 백업. 둘. 하나 기절, 라스트 하나. 둘 기절.
컷, 컷.
아, 하나밖에 못 잡았어. 아, 이거 까비.
간.
Flare 쏜 애들 가서 잡고 flare 쏠까요?
네, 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오케이, let's go. 또 있음?
저도 flare gun 하나 있어요.
저 뭐야, 저거 봐요.
뭐야?
뭐야. 미쳤다. 저 다 무조건 가야 돼.
세 개, 세 개, 세 개.
맛집인가요? 아, 근데 이거 치킨 미션 너무 좋아하는 건가?
조금 안전하게 세요, 안전하게. 위에다가.
싸우자, 싸우자.
운영하자, 운영. 아,
아까 저희가 있던 그 집 같은데요?
가깝다. 한 팀 차 타고 빼는 중.
차 소리.
내 앞으로. 꼬라 박는다, 차 타고 쟤네. 새끼절.
아,
푸시, 푸시. 푸시감. 아, 잠깐만, 뭐 하나 각 나왔다, 담벼락에서.
Enemies ahead!
네, 거기 확인.
저 띵이 푸시 가잖아. 이거 안 붙어줘? 나이스.
에헤이.
예.
끝. 요단강 갔어, 다.
어떤 게 없어요?
가방이 빡빡하고도 걸려?
아,
우리 처음에 던지.
집에 있어요.
예, 예.
총소리.
Enemies ahead!
돌?
우리가 싸울 때 차로 붙읍시다.
우리 다 붙었어, 다 붙었어.
네.
승문이랑 나랑. 차 타고 와.
쟤네 둘이 붙어가.
집 쪽으로 갈게요. 꿀벌님 쪽으로.
이 집 있어요.
Enemies ahead!
아, 오케이, 확인.
현질 요즘 안 한다고? 이거 배틀로양 상자 지금 입고 있는 거 나온 지 3일밖에 안 된 건데?
아, 붙었어.
죽진 않았어. 승문이 앞쪽에도 있다.
와, 죽겠다. 아,
안 돼.
저기 하나 있어. 천천히.
왼쪽 집 2층이랑 앞쪽 집 2층.
네.
아, 뭐야. 와, 딴 데도 있어, 딴 데도. 와, 다른 팀도 있어요.
클레네.
오케이. 아, 죽었다.
또 이게
내가 푸시오나 볼게. 여기서 살리면 돼.
들이댈 필요 없거든요. 오면 이렇게 오는 것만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쟤네 연막으로 시야 좀 가려놓게.
온다.
싸우게 놔둬요, 싸우게 놔둬요, 싸우게 놔둬요.
쟤네들이 싸우나 본데?
네, 싸우게 놔둬요.
쟤네 이제 나와야 돼. 내가 나오는 거 잡을게. 나오면.
요집 진입하실래요?
Enemies ahead!
잠깐만, 우리 왼쪽 애들부터 나와야 되거든? 그거 뭐, 어딘지 뭔 말인지 알지? 왼쪽에 지금 둘 있는 애들.
같아요. 지금 9명 남았어요.
싸우게 놔둬요.
홀로 샵발렘시 물결표님 어서오세요.
바깥에도 또 다른 팀 있어요. 아, 그 새끼 봤어야 되는데.
이거 9명 남았어.
싸우게 놔둬요, 싸우게.
홀로 샵발렘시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여기 좋네, 자리.
이거 6명 남았어요. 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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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버.
좋아, 좋아.
폭탄 있으신가요 혹시?
없어, 없어.
아하.
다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지네끼리.
냅둬요 냅둬요 냅둬요. 끼지 마세요 끼지 마세요.
잘한다.
네, 더 싸워?
끝난 건가 싸움?
쟤 잡히면 1대2인데, 그럼? 아, 살리나 본데? 아, 그냥 조질걸, 저거는.
아, 1대3인 것 같다.
아, 조졌네.
위치 알았다, 쟤.
아, 저 내 대가리 살짝 뚝배기 봤나 보다.
Nice.
나이스!
Nice!
Nice.
이걸?
Nice, nice.
Wow.
이걸?
와.
아.
와, 인정, 인정, 인정.
좋아, 좋아.
아.
와, 역시가.
아.
아, 나.
엠방이야?
앙시은띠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